안녕하세요, 오마타입니다. 심리학 학사학위를 취득할 경우 전문상담교사 2급, 임상심리사 2급, 청소년상담사 3급, 언어치료사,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진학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요. 최근 들어 직장인들이나 경력단절 주부님들이 맞벌이 수단과 새로운 도전을 하기 위해 심리학 학위 취득을 많이 준비하고 계십니다. 심리학 학위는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취득이 가능한데요. 심리학 학위를 취득하실 때 직업상담사 2급 자격증과 함께 준비하시게 되면 기간 단축은 물론 스펙까지 up 될 수 있습니다. 직업상담사 2급 자격증은 학력, 연령 제한 없이 누구나 응시 가능한 유일한 심리학 전공 자격증으로서 무려 20학점이나 인정받을 수 있어 거의 한 학기 정도를 단축시킬 수 있어요. 직업상담사 자격증 취득과 더불어 심리학 학위까지 동시에 남들보다 유리한 스펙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오마타 여러분, 화이팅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